저거를 100만원치 사면은 얼만큼, 와, 씨. 안다다시 담요? 아, 내 인어공주를 제일 싫어해. 진짜 롤에서 제일 싫어하는 캐릭터 나미야. 어떻게 진짜 나는 제일 싫어하는 게 인어공주야. 어떻게 참 그거를 제외해? 어? 어이가 없나. 왜 그거를 제외를 하냐고. 어? 인어란 요소가 좀 나는 좀 불만적이야. 봐봐, 봐봐, 봐봐. 머독이 착용샷. 아이 씨발놈아. 아, 이거 문어잖아요. <laughs> 이 새끼 뭐야? 보조개 착용 이렇게 됨. 터졌다. 개같네 진짜. 근데 이거를 근데 담요는 딱 네모나게 이게 보처럼 돼갖고 덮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솔직히 어? 에이, 불편해. 이거 봐봐. 이렇게 자세 편해 보이는데 입을 때까지가 불편해. 봐봐. 이거 이 침대 위에서 이렇게 어떻게 입어올게. 침대 위에 올라가갖고 씨발 낑낑 해갖고 입고 누워서 편한 자세를 취하니까 취한 거야 이게. 존나 불편한 거라고 이거. 어? 그래. 다음 보겠습니다. 아, 오늘 상품은 탄산 뚜껑. 뭐지? 탄산 뚜껑? 우와, 뭐야? 최대 10일까지 탄산 지켜주는 탄산 뚜껑. 오, 공기를 여러 번 눌러서 공기가 더 들어가지 않으면 끝. 아! 내부로 공기를, 아, 그러니까 누르면은 이 내부로 공기를 넣어서 탄산이 그 압력 높여갖고 못 빠져나게 하는 거네. 난 탄산 주입기가 있긴 한데. 근데 얘들아, 10일까지 음료수가 왜 남아? 아니, 탄산 따면은 그날 마셔야지 다. 10일까지 굳이 요걸? 1.5리터. 1.5리터를 하루에 다 먹지. 어? 그러니까 돼지지. 닉네임 동탄역 화장실 문지기 엄춘식. <laughs> 죄송합니다. 잘못 읽었어요. 자, 다음 갑시다. <laughs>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죄송합니다. 잘못 읽었어요. 죄송해요. 예. 아, 다음 입으로 테크노 연주하는 악기. 뭐지? 이게 악기야? 뭐야? 예상한 소리가 아닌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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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린다! 2만원 되는데 아마존 가면 더 싼다고? 우와! 하지만 악기류는 잘 생각해봐야 돼. 악기류? 저거 사서 뽀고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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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뽀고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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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탁자 위에 버릴 때까지 쓸쓸하게 있다. 색소폰 리코더가 그래했고 베이스 기타랑 앰프가 그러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신기하다. 다음 보겠습니다. 가장 쓸모없지만 조금 신기하고 조금 멋진 물건. 뭐야? 삼각김밥 케이스 뭐야? 야 미친. 삼각김밥 전용 가방? 얼마? 79달러. 야 이 새끼야. 야 배보다 배꼽이 더 커. 하나에 1,000원인데 79개를 사 임마. 아 뭐야? 근데 멋있다 슈발. 뭐야? <laughs> 세상에. 아니 세상에. 그냥 저걸로 삼김 79개 먹으면 이득이야. 야 나 살래. 아 나 살래. 아 나 살 거야. 나 살래. 나 삼각김밥 가방 살래. 와 신기하다. 아니 개신기하네. 삼각김밥 가방. 와 뭐야 씨발 세상에나 마상에나. 와 개신기하네 진짜. 이건 좀 진짜 신기했다. 와 이런 것들이 있냐? 신기하네. 60초 실사판. 어 뭐야? 벙커. 벙커 팔아? 아니 벙커를 팔아? 이런 벙커를? 우리나라에서 파는 거야? 핵, 방사능, 세균 차단, 대용량 전기 서비스 시스템, 침대 및 의자, 과압벨트, 방폭벨트, EMP 차단.
<laughs> 지하 대피소 얼만데? 7,900만원. 생각보다 토목 공사비는 별도입니다. 토목 공사비는 1,500만원까지 부가세 별도. 야, 이런 거에 7,900만원? 근데 이 땅은? 땅 포함인가? 아, 집 밑에구나. 지하에 내 땅 알아서 하는 거야? 땅 별도. 그럼 뭐 아파트에는 못 하겠네 당연히. 신기하다. 신기하다. 벙커를 봐라 수박. 개신기하네. 아직 팀이 <laughs> 사은품. 이거 하면 팀이 사은품으로 주나요? 이걸 왜 사? 벙커를 이거를 어? 7,900만 원이면은 좋은 걸 찾을 수 있는데. 개웃기네. 크고 아름다운 젤리. 뭐야? 뭐야 또 또로다 19? 이 새끼들. 으악 씨발. 8피트? 20만원이라고? 요 새끼들 도대체 장사할 생각이 있는 거냐고.
Hello guys, this is Roger Wilding, CEO of Giant
언제 나온 거야? 씨발 저폰 뭐냐고.
Gummy.
Louder than I'm talking. It's American food.
아니 씨발 웹드라마냐고.
Notoriously.
아니 갑자기 뮤직비디오냐고.
I eat it for dessert with me chocolate biscuit.
'Cause it's long and thick. 'Cause it's long and thick. 'Cause it's long and thick.
으악.
And it's shaped like a big old snake.
Well, let's see. Down to a science.
이거야? 이 젤리? 씨발 이 젤리 20만원? 와.
This, did you bring both chunks?
All right.
Got both chunks and the passport, so...
Okay.
와. 아니 안 질릴까? 솔직히 살면서 이만큼의 젤리를 먹어요? 나는 안 먹어. 젤리를 안 좋아해서 그런지 이만큼의 젤리를 살면서 먹을까? 같은 맛인데 아마? 와, 이거는 뭐 파티용에 20만원? 으악, 진짜 으악 으악이다. 윗골주의 신기한 탄산음료. 뭐야? 그 사이트고. 뭐야? 여러가지 맛 탄산음료 뭐야? 잠깐만. 베이컨! 베이컨 탄산음료? 땅콩버터 젤리, 호박파이, 목장 드레싱, 옥수수 탄산음료? 도당체 이 새끼들은
That's me.
Can I get you anything else, sir?
Yeah, I would love some of that pumpkin pie.
Oh, I'm sorry, sir. We're all out of pumpkin.
Did somebody say pumpkin pie?
아니 씨발.
'Cause now you can drink it.
This soda really does taste like pumpkin pie.
씨발 호박파이 맛이래.
That's because it's one of my
도당체.
Lester's food flavored soda.
아 근데 궁금하면 미쳤냐 이거? 아 궁금하긴 하네. 아 궁금하긴 하네. 어? 족같은 탄산음료. 아 궁금하긴 하다. 아 이 또로나 19 20새끼들 진짜. 아, 해야겠네. 아 베이컨 탄산음료 도대체 뭔 말이야? 뭔 맛이야? 아 고추 절단기. 아 뭐 무서운 거만 있냐? 사용해 보시죠. 당신의 그것을 놓고. 설명 자세히 있는 주소예요. 뭐야? 아이 개새끼야! 나. 아 내가 잘못했네. 진짜 고추 절단기인데? 그냥 내가 나빴는데? 내가 타락했는데? 그냥 고추 절단. 우와! 근데 용기로 하면 안 되나요? <laughs> 그냥 이거 그냥 이런 거다 씨발아 봐. 이런 거다 씨발아 느낌인데? <laughs> 앞치마는 입었는데 성의가 없어. 신기하다. 30만원이야? 썰게요 그냥. 공포게임 꿈의 손전등. 아, 밝기가 존나 미친 거 아닐까? 우와, 뭐야? 우와, 실화야? 우와, 미쳤다. 이거 씨발 실명하겠는데 사람한테 쏘면은? 우와, 이 뭐야? 야, 씨발 이거는 이 쬐깐한 게 그 지랄을 한다고? 야, 이거 밝기 뭔가 법에 우와, 야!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야, 뭐냐고? 우와. <laughs> 아! 미쳤네. 우와, 얼마야라고? 7달러라고 이게? 이걸 어디다 써? 이거 쓰려면은, 리뷰하려면은 등산로 가야 돼. 등산로 가야 돼. 야밤에 등산. 그런 데면은 되지 않을까? 아, 나 궁금하긴 하다. 우와. 킵. 울트라 손전등. 솔직히 이거 들고 고기 구자 차들이. 야, 이 새끼야! 솔직히 공포게임에 이거 있으면은 괴물들도 나 씨발, 야, 매너해. 미안해, 갈게. 그러겠다. 아씨. 집에 무지개를 만들자. Rainbow 3D window film. 우와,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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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창문에 붙이는 필터인데 우리 집에 우와. 우와. 아, 이런 거에 필터 넣지 않기. 색감이 중요한 그런 거에, 이런 거에 뭐 약간 필터 넣지 않기. 좀 진득하니 보고 싶은데 존나 빨리빨리 해서 아리까리하게 만들지 않기. 햇빛이 비쳐서 반사되는 거 보여주기. 아, 근데 궁금한데? 약간 그것도 있네. 햇빛 막아주고 어쩌고 어쩌고만 딱 들어오고 반사해주고 UV, 그거 UV 필터 되네. 손전등에 필터 하세요. 야, 아, 일단 궁금하다 이거. 이거는 리뷰는 할 수 없겠지만 좀 궁금하다. 그니까 궁금하긴 하네. 나 이거 좀 살짝 이건 개인적으로 내가 킵해야지. 이쁜 창문 따라서 해야지. 밝은색 스테인드. 아, 이 새끼 뭐야? 자꾸 따라오지 마세요. 아씨, 따라오지 마세요. 여우와 하나 버튼 하나로 심리전하기. 여우야? 시바견 아니야? 여우인가? 일단 여우인가? 아, 이거 그거 아니야?
오, 오, 오! 뭐야? 오, 오! 킵! <laughs> 킵! 슈발 무서운 심리전 인형. 재밌겠는데? 오씨. 잠자는 여우를 절대 깨우면 안 돼. 오, 재밌겠네. 씨발, 괜찮은데? 자신있게 세차하자.
Heavy machine gun.
세차하는 거 솔직히 손 아프고 귀찮잖아? 그래? 그래? 그런가? 이것만 있으면 자신 물도 되고 거품도 되네. 와, 뭐야?
G'day guys and girls, Dan Bowden. We love
진짜.
While snow jobbing, affecting your ability that natural interaction.
아, 이거 더 편해 보이는데?
More importantly is that it's nearly impossible to film a reinforcement for the stiff cannon extrusion. The cannon bottle is well secured on the back to give almost perfect weight balance, lowering the chances of fatigue during use.
결국엔 잡는 건 똑같잖아.
Performing longer or multiple snow jobs will only increase your foaming pleasure.
아니 결국에는
This great detailing tool will make your snow all away. Then tell you that you're a true car fanatic each and every time you strap it on for your weekend snow job ritual. To further extend your fun with the Top Cannon, we created a snow job ritual.
아, 도당체. <laughs> 방금 뽀드 토닥토닥 뭔데?
To further extend your fun.
<laughs> 아, 수박 어여이 허리 놀리 뭐냐고. 아, 와, 씨, 나보다 약한 애는 뭐야? 어? 개신기하네. 이런 게 팔아? 와. 자, 일단은 킵한 것들 좀 봐볼게요. 킵한 것들. 제가 킵한 게 층간소음 종결템, 게이머를 위한 안경, 수박 갈라지는 거, 그 다음 거울 슈트는 네, 일단은 보고, 그 다음 에어 슈트, 그 다음 이제 베네수엘라였나요? 베네수엘라 10조, 삼각김밥 가방, 좆같은 탄산음료, 울트라 손전등, 이쁜 창문, 그 다음 무서운 심리전, 총 이렇게 킵을 했고요. 이 중에서 직접 사서 리뷰해 보는 것까지는 몇 개 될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추천해 주신 분들 모두 모두 네, 감사합니다. 재미있었고요. 재미있었습니다. <laughs> 자, 좀 알차고 좀 재미있었던 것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자, 아무튼 고맙습니다. 안녕!